가덕신공항 건설이 가시화되면서 정부가 진해신항과 철도를 연계한 물류도시 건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사업을 유치하기 위한 부산시와 경상남도의 물밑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김해시가 사업 최적지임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문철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자상거래가 발달하고 국가 간 물류 이동이 급증하면서 물류산업의 중요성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가덕신공항과 진해신항이 완공되고 여기에 철도까지 연계한 트라이포트 체계가 구축되면 동남권이 글로벌 물류산업의 거점이 될 가능성은 충분해집니다. 국토교통부는 이를 뒷받침할 물류 인프라와 연구단지, 주거시설 등을 갖춘 스마트 물류 플랫폼 구축이 필요하다고 보고 지난 유월부터 연구 용역을 진행 중입니다. 이에 발맞춰 경상남도와 부산시도 연구를 시작한 가운데 김해시가 사업 유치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선거 공약이자 민선 팔 기 최우선 과제로 동북아 물류 플랫폼 구축을 내세운 홍태용 시장은 물류 플랫폼을 통해 김해를 동남권 중심 도시로 성장시킬 생각입니다.
신공항과 신항에 대한 물류 배후 도시, 또 물류 도시에 대한 요구도가 높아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우리 김해시는 부산, 울산, 경남의 그 중심에 있는 교통의 사통팔달에 가장 최적지가 김해다.
김해시는 여섯 개 부서가 참여하는 물류 플랫폼 조직을 꾸린 데 이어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세미나를 잇따라 열며 김해가 물류 플랫폼의 최적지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부산과 경남의 상생을 위해 김해시와 부산시가 각각 십사 제곱킬로미터씩 개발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부산이 가지고 있는 장점, 김해가 가지고 있는 혹은 경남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사실은 이제 사업 부지가 결국에는 이제 인접한 공간에 조성돼야 되지 않나.
하지만 사업 예정지인 화목동 일대가 김해 평야로 불리는 농지여서 환경단체가 벌써부터 반발하고 있습니다. 김해 평야의 그린벨트 해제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김해 평야가 지금 최근 삼십 년간 해서 약 삼분의 일로 줄어들었습니다. 지금 있는 이 논마저 사라진다면 폭염이라든지 그다음에 침수 피해, 홍수를 방지해왔던.
김해시는 세미나에서 도출된 전문가 의견과 자체 추진 중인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국토부의 스마트 물류 플랫폼 구축 용역 단계에서부터 김해시가 최적지로 포함될 수 있도록 힘을 쏟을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문철진입니다.